그래서 오늘 한번 질문 드려보려고 하는 게 한 이혼 소송 중인 부부가 있거든요.
예. 아, 이혼.
이 이혼 속사정 한번 여쭤보고 싶어서 한번 사주 들고 와봤습니다.
예. 네. 예, 예.
사주부터 말씀드릴게요.
예. 두 분이 왜 이혼을 했냐? 이혼하는 이유가 뭘 것이냐? 아무래도 여자분이나 남자분이나 내가 이렇게 볼 때는 의처, 의처증이 있든지 의부증이 있든지.
둘 중에 한 명이요?
예.
어,
제가 볼 때는 그게 좀 많은데 아마, 아마도 남자 쪽에서 좀 더 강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러니까 배우자, 내 배우자를 못 믿는 거죠. 믿는다 해도 뭔가 불안하고 뭔가 의심을 계속 갖게 하는 성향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여자분도 무조건 뭐 여자분은 올바르게 하는데 그런 게 아니라 이 사주는 좀 이기적인 사주예요. 자기밖에 모르는 어, 이기적 사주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이해를 시키거나 설명을 시키고 그런 사주가 아니라 의심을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술자리야. 그럼 오픈을 하고 누구누구누구 이렇게 해서 술을 먹고 있어. 뭐 하다못해 못 믿어? 그럼 사진이라도 찍어서 보내주면 돼. 술 먹고 있으니까 나중에 전화해. 어, 술 먹고 일찍 들어갈 거야. 그래 버리면 그 듣는 사람 누구하고 술 먹기. 이렇게, 이런 게 처음부터는 아니겠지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뭔가가 이 남자분도 그런 게 더 커지지 않을까. 그래서 이 여자분 사주를 모르면 모를까, 이 여자분 사주를 봐도 너무 좀 자기만 보는 이기적인 성향이 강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최고고, 어, 내가 하는 거는, 어, 그래도 맞아. 그럴 수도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 분인데, 남자는 의외로 여성적인 성향, 여자의 감성을 갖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되게 민감해요. 그래서 이분도 마찬가지로 보면 아마도 글을 쓰는 직업, 뭐 작가가 됐든지, 어, 뭔 시나리오를 쓰거나 뭐, 뭐 작사를 한다든지 작곡을 한다든지 이런 것처럼 조금 민감한 부분, 이 여, 여성적인 그런 감성을 갖고 있는 분이죠. 그러다 보니까 상처도 잘 받고 의심도 좀 잘 할 수밖에 없죠.
남자와 여자가 바뀐 거네요.
그렇죠. 근데 바뀐다고 해도 바뀌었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뭐냐? 의부증이 되는 거야. 여자는 내 행적이나 내 모든 거를 정확하게 밝혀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안 밝히면 의심을 갈 수밖에 없지. 부부 사이인데 거기다 또. 근데 어, 오늘 뭐 우리 동기들하고 식사하기로 했어 했는데 어? 동기들 모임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다른 뭐 동호회라든지 이런 모임이 됐어.
음,
그러면은 틀린 거잖아. 그런, 그러면은 그거를 솔직하게 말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거를 얘기를 안 해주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어 동기회라는데 동호회가 돼버렸네. 그러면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근데 이 여자분 성향이 원래 그래요. 뭘 해도 정당하게 이해를 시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나 지금 어, 손님하고 대화 중이야. 어떤 손님하고 대화 중이니까 이따 다시 전화할게. 이러면 그만이야. 근데 전화를 안 받아버려. 그럼 뭐 어떻게 될 거야? 왜 전화를 안 받지? 그러니까 계속 이런 이거를 갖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폭발하는 거지, 남자는. 상대가 여자일 경우에는 여자는 막 답답해서 미치는 거지. 그런 거예요.
설, 설명을 해주면 되는데 설명을 안 해주다 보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 생각에 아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 맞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서 두 분이 이혼을 한다면 서로가 못 믿는 뭔가가 의심적인 이 뭐 의부증이 됐든 의처증이 됐든 뭔가 두 분 중에서는 서로가 의심을 사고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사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그게 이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소름 돋네요, 선생님.
왜요?
이 두 분 최동석, 박지윤 부부 궁합이었거든요.
예.
이 두 분이 지금 정확한 이유는 나와 있진 않지만 설로는 박지윤 씨가 이제 남자를 자주 만났다. 뭐 최동석 씨가 의처증이 있다.
음.
진짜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그, 그러게요. 근데 사주 자체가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어,
내가 뭐 이분들을 뭐, 뭐 알고 있는 사람들도 아니고.
여성,
<laughs>
네. 아니, 여성분을 봤을 때 좀 그런 끼가 많나요?
많죠. 그러니까 자기, 내가 아까 이기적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자기만 바라보고 자기가 하는 거는 뭐든지 간에 거의 백 퍼센트가 자기 생각이 맞다라고 판단하고 가는 사람들이 이기적이잖아요. 남 생각을 안 하는 거지. 너 의심하든지 말든지 나만 아니면 돼. 근데 아닌 것도 맞아요. 근데 또 기일 때도 있잖아. 그러면 아닌 거와 기를, 어, 그게 사실인 거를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죠. 상대는. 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거. 근데 여자분이 조금은 이거는 문제가 좀 있지 않았을까 싶네요. 근데 또 그거 반면에 아예 남자가 조금 어 좋게 말하면 관대함이고 심하게 말하면 무관심을 가졌으면 이혼 안 했을 수도 있죠. 너 그래, 너 그럼 그렇게 살아. 나도 이렇게 살게.
그렇게 사시는 부분도 많이 있나요?
있죠.
어,
그냥 집에서만 보고 사는 거죠 뭐. 밖에 나가서는 뭐 너 알아서 해, 나 알아서 할게. 근데 이게 이혼을 한다고 그래, 지금 뭐 이혼한다고 그래도 아마 이분들도 한 삼 년, 사 년 전부터 삐그덕 삐그덕 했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혼이 될 수밖에 없죠.
이혼할 수밖에 없는 사주네요.
예, 맞습니다.
여기까지 찍어보겠습니다.